그런데 다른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그 회복과 소생의 소망을 갖기 힘, 갖기조차 힘든 사람. 이런 사람도 회복과 소생이란 단어가 들려도 아무런 감동이 없어지는 거예요. 더 처절한 거죠. 어떤 사람요? 회복합시다라고 외쳤는데, 소생합시다 외쳤는데 과연 될까? 라고 던져지면서 와, 해보자가 아니라 어떤 사람? 안 되라고 이미 더 무너져 버린 사람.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무엇인가? 가능한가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기 전에, 아, 맞아, 내가 뭐 돼야지? 회복돼야지. 맞아, 내가 뭐 해야지? 소생돼야지. 이 말은 무엇인가? 원래 좋았던 것을 되돌려야지. 원래의 상태를 되찾아야지. 거의 죽어가던 상태에서 다시 뭐 해야지? 살아나야지라고 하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믿음의 회복과 소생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의 첫사랑이 너무나 감격적이었고 너무나 기뻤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그 기쁨과 감격은 사라지고 무너졌다라는 거죠. 그 믿음에 회복되고 소생되는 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의 기쁨이, 감격이 다시금 찾아지며 다시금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풀어야 될 것은 더 심각한 문제일 때가 있어요. 부부간의 묶임, 자녀의 묶임, 이런 묶임은요, 만만한 묶임들이 아니에요. 오늘 삼손의 이 결박은요, 만만한 결박이 아니에요. 삼천 명이 와서 묶어버렸어요. 충격적이지요. 자, 두 번째 묶임은 무엇이냐? 두 번째는 목이 말랐어요. 즉 오늘 삼손은 묶였는데 어떻게 묶인 거예요? 동족에 의해서 묶였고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갈급함에 이르렀다라는 거죠. 만만한 묶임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 결박에서 풀려야 하는 것은 소망이에요. 그런데요, 소망은 만만한 게 아니에요. 보이는 것은 소망이 아니고요, 하나님 말씀 봤더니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오늘 어쩌면 삼손과 같은 묶임, 바울과 실라처럼 옥에 갇히고 발에 착고가 단단히 채워진 이 묶임, 이 묶임을 가진 분들이 계시다면요, 첫 번째, 우리가 소망을 갖기를. 그 소망은 무엇입니까? 맞아, 나의 삶에 회복과 소생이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경험은요, 나의 결박은 절대 풀어지지 않아요. 왜요? 너무나 오래된 결박이고 너무나 단단한 결박이기 때문에. 내가 해결하고자 했지 않았던 게 아니에요. 내가 수도 없이 많이 노력을 했고 이 결박을 끊고자 풀고자 노력했는데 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결박이 너무나 단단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소망을 갖지 못해요. 이거는 안 돼라고 말하는 것이 더 쉬울지 몰라요. 근데 오늘 저희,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홀연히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결박이 불탄 삶과 같이 될 줄 믿습니다. 찬송하고 기도할 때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서 모든 묶고 있는 것들이 그 결박이 풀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심히 목이 말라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더라. 엔학고레의 은혜는 부르짖는 자의 샘물이에요. 아까처럼요, 누가 부르짖는지 아셔요? 믿음 있는 사람이 부르짖어요. 누가 부르짖는지 아세요? 소망을 가진 사람이 부르짖어요. 이게 엔학고레의 은혜예요. 엔학고레의 은혜는 부르짖는 자의 샘물이에요. 누가 부르짖느냐? 아, 맞아, 이 결박을 푸시는 분은 하나님이야 라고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풀릴지도 몰라요. 언제 풀릴지도 몰라요. 그러나 이 결박을 푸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내 연약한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 그리고 보지 못하는 거지만 맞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내가 회복되고 소생되기를 원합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 이것이 바로 엔학고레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분이에요.